안녕하세요, 고찬스 피디입니다. 어, 오늘은 음, 유튜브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방탄소년단 얘기를 좀 드리면서 유튜브 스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 어, 요즘 어, 어린 친구들이 어, 이제 뭐 장래 꿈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뭐 전에도 연예인 뭐 이런 게 있었지만 거기에 이제 유튜브 스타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제 유튜브로 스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훨씬 더 어, 본인들한테 맞다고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 훨씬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유튜브 스타가 어, 어린아이들이 꿈꾸는 그런 장래 희망 중에 하나가 됐다고 하고, 사실 유튜브로 많은 분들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 사실 저는 어, 조금 방송사의 예능 피디로 일을 하면서 어, 아이티 쪽에 뭐 관심을 많이 좀 두고 있었기도 했고요. 그래서 어, 벌써 뭐 사 년 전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어, 케이비에스에서 엠씨엔이라고 하는 거를 이천십육 년인가요? 시작은? 아, 십오 년도부터 준비를 해서 이천십육 년 초에 했겠네요. 이천십육, 아, 십오 년, 제가 좀 십 년, 십오 년 좀 헷갈리지만, 하여간 굉장히 그 엠씨엔이라는 말이 막 나오고 그랬을 때 케이비에스에서 예띠 스튜디오라는 이름으로 엠씨엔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몇 년 돼서 이제 가물가물하네요, 벌써 그것도. 그런데 뭐 사실은 뭐 결과로 얘기하면 뭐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이제 방송사에서 그런 아, 이 디지털 콘텐츠라고 소위 부르는 온라인하고 모바일 전용 콘텐츠를 한다는 것이 실제로 방송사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부분도 물론 있지만, 그 시장에 대한 접근이 사실은 완전 다른데 기존 방식으로 이제 시장을 접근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왜냐하면 이거는 방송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이 방송사들이 그 제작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근데 그 기존 방식을 완전히 놓고 일 인 크리에이터나 그쪽에서 원래 하는 방식으로 만약에 똑같이 하게 되면 어, 기존에 자, 가지고 있던 장점을 모두 내려놓고 그냥 바닥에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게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어, 방송사들이 기존에 했던 걸 이어서 보통 하게 되는데, 아, 그게 어, 시장에 들어가서 해보게 되면, 아, 이렇게 하면 되, 안 되는구나 라는 걸 바로 느끼게 됩니다. 사실은 아, 바닥에서 같이 일 인 크리에이터 분들하고 똑같은 자세로 시작을 해야만 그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방송사 시스템은 굉장히 이제 제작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아무리 적게 돈을 쓴다고 해도 워낙 스태프도 많이 같이 일을 하고 하니까. 그리고 혼자서 일하는 그 일 인 크리에이터에 비해서 효율성 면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물론 퀄리티는 방송에서 제작한 분들이 뭐 훨씬 좋겠죠. 예? 어, 뭐 그 다년간의 노하우도 있고 여러 사람이 같이 협업을 하니까. 근데 시장이 아직 그 완전하게 형, 뭐 형성이 돼 있지 않고 거기서 나온 수익이 많지 않은 그런 온라인이나 모바일 시장에서 이렇게 그 대규모 인력 투자를 하고 사람이 많이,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는 사실은 성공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 시장에 맞는 건 일 인 크리에이터라고 해서 혼자 자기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으면 혼자의 창의력으로 새로운 걸, 세상에 없는 걸 만들어내는 그런 사람들이 이 시장에서 어, 성공하는 사람들인 거죠. 실제적으로. 거기에 갑자기 방송사나 이런 데서 기존에 자기들이 했던 걸 믿고서 들어간다고 해서 어, 여기서 성공한다는 그런 어, 가능성이 높냐? 뭐 그건 아닙니다. 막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이거를 놓고 사실은 거기에 참여하기가 쉽지 않은 건, 여기 옆에 제가 차트를 꺼내놓고 이제 오늘은 얘기를 시작하는데, 아, How to Become YouTube Star라는 제목입니다. 유튜브 스타가 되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 라는 건데, 실제로 이제 통계적으로 뽑아놔서, 아, 보통 이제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뭐 만 명, 그 다음에 오만 명, 십만 명 이렇게 구독자 수가 되기 위해서는 몇 년이 걸리는가 뭐 이런 걸 한 건데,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뭐, 뭐 더 길면 뭐 이, 삼 년 정도가 돼야만 만 명이 넘어가고 오만 명 넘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의미 있는 숫자가 그래. 그러니까 그, 그 앞 시간에 잠깐 얘기를 드렸지만 그 유튜브 스타, 한국의 유명한 유튜브 스타인 대도서관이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동안은 일주일에 두 개씩 영상을 꾸준히 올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실제 해보면. 저도 이제 한 두 달 전쯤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영상, 이거를 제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어, 개인 채널을 한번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혼자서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스마트폰으로 편집하고, 아, 여기에 들어가는 시간이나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어떤 건가라고 생각을 하고, 어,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건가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한 다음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저는 이런 얘기들을 제가 사업하고 뭐 이런 자료들을 보면서 이미 이제 여러 번 막 귀에 박혀, 귀에 못이 박혀 들어가지고 굉장히 어렵다, 성공하기가, 이런 게 많이 들어서 그럼 내가 지치지 않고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일단 지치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유튜브라는 데는 저는 이제 저는 방송사에 처음 입사를 해서 제가 처음 한 프로그램이 연예가 중계라는 프로그램에서 처음 조연출을 했습니다. 근데 연예가 중계라는 프로그램은 약간 뉴스, 연예 뉴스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입사한 지 얼마 안 돼도, 제가 입사해서 한 삼 개월쯤 막 지나니까 이제 그때 삼 개월 동안 열심히 선배들 쫓아다니면서 배우고 편, 어, 편집하고 막 이렇게 한 다음에 삼 개월 지나니까 저도 바로 아주 짧은 그 뉴스 꼭지라고 해야 돼요.
하는 거를 제가 직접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짧은 꼭지를 방송, 편집해서 방송을 했는데, 그때만 해도 지금하고 또 달라서 이제 방송국이 더 이제 뭐 사람들한테 영향력도 그런 때나 시청률이 그 연예가 중계 한 이십오 퍼센트 나오고 막 그런 때였어요. 지금 생각하면 참 격세지감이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제가 만들어서 낸 그 짧은 클립 한 일 분짜리 이런 것들도 방송을 내면 사실은 시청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얘기는 우리 뭐 거의 한 번 방송하는데 뭐 백만 명 이상이 이걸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클릭이 백만 클릭이 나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백만, 백만, 이백만 클릭이. 내가 그 편집을 해서 처음 들어가서 삼 개월 지나서 편집해서 냈는데 보는 사람이 백만 명, 이백만 명이 됐다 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요즘 생각하면 엄청난 일이잖아요. 사실은. 이 클립 하나 올렸는데, 제가 이거 클립 올리는데 클립 보시는 분이 지금 진짜 지금은 몇 분 안 되시거든요. 이게 뭐 이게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사실은 유튜버를 이거 방송사에서 처음 한다는 게 쉽지 않은 게, 아무리 이제 지금 시청률이 안 나온다 해도 몇십만 명 정도는 보거든요. 저희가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면. 그런데 유튜브에는 올리면 거의 몇 분 보지 않으시고, 구독자도 거의 이제 처음엔 없으니까. 그리고 구독자가 없는 게 자기가 하면 컨텐츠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니까 금방 구독자가 늘 거라고 생각들 합니다. 그렇지만 유튜브는 구독자가 거의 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냉정하고 구독자를 모으는 게 얼마나 힘든가라는 걸 직접 경험해 보지 않으면 이거는 사실 얘기하기 어렵습니다. 방송사에서 하는 그런 그 채널들이 있습니다. 그 채널들은 방송사에서 하는 프로그램의 힘으로 사실은 다른 개인 크리에이터보다는 구독자들을 훨씬 쉽게 모읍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 채널의 힘이라는 게 사실 있긴 있는 거죠, 실제적으로. 그런데 처음에 그렇게 모은 구독자 수 대비 들어가는 제작비가 너무 크니까 그거 자체가 그 이상으로 구독자를 막 모으는 걸 하는 게 쉽지 않고, 구독자를 아무리 많이 모아도 들어가는 제작비가 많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개인 크리에이터 분들은 구독자가 일정 정도 숫자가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본인이 제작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제작비가 거의 영 원에 가깝다고 어떤 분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노력인 거지 시간이고 제작비를 거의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제작비가 영 원에 가깝기 때문에, 뭐 영 원보다 좀 더 되겠지만, 여기서 일정 정도 구독자가 돼서 광고가 붙고 하게 되면 그건 전부 다 올곧이 본인의 수입인 거예요, 일종의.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일 인 크리에이터 분들은 어, 뭐 한 일 년, 이 년 동안 버티기만 잘하고 자기의 컨텐츠를 잘 만들어내면 성공할 가능성이 있지만, 방송사는 그 구조 안에서 그런 걸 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얘기하다가 다시 방송사가 됐지만, 그래서 개인 크리에이터 분들이 일, 이 년을 버텨야 되는데 일, 이 년을 버티는 게 어렵다는 얘기하면서 방송사 얘기를 제가 또 했네요. 일, 이 년을 버티는 게 너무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컨텐츠를 올리는데 구독자는 늘지 않고 사람들은 보지도 않고 이게 아무 의미가 없는 건가? 내가 이거 괜히 쓸데없이 시간 낭비를 하면서 뭐 하는 거지? 이게 나한테. 그래서 사실은 유튜브 영상을 올릴 때 가장 중요한 건 뭐 구독자가 늘어나고 사람들이 많이 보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가 이거 하는 거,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것 자체에 대해서 즐거움을 느껴야 돼요. 저도 사실은 영상을 만들어서 이거 올리고 제가 그동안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저의 생각을 어, 영상으로 만들어 놓고 하는 거 자체의 즐거움, 음, 그런 걸 사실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구독도 많이 누군가 해주고 많이 봐주면 더 좋겠지만 사실은 그거는 당장 그런 생각을 하면 지쳐서 못하는 거죠. 대부분 어, 삼 개월 전에 지쳐서 포기합니다. 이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얘기 들어보니까 뭐, 어, 구글에서도 이게 굉장히 어렵다는 걸 알기 때문에 구독자가 백 명 넘으면 뭐 축하 문, 어, 메일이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천 명 넘으면 또 오고 이런 식으로 구-, 구글에서도 열심히 응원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구독자 모으는 게 굉장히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이 사실 유튜브 구독자를 모으는 거는 너무너무나 어렵다. 그리고 굉장히 고난한, 음, 지난한 작업이고 여러분들 처음 시작했을 때 굉장히 영상 만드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은. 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영상은. 뭐 영상 만드는 것 자체가 물론 제가 쉽다고 했지만 그렇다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조금만 노력을 하고 조금 배우면 요즘은 워낙 장비들이 좋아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쉽게 만들 수 할 수 있지만 영상을 만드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건 초반에 거의 사람들이 보지 않는데 내 노력이 무의미한 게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 자기와의 싸움에서 어떻게 일 년 동안 그리고 이 년 동안을 아, 남들이 혹시 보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더라도 내가 꾸준하게 올릴 수 있는가라는 게 중요한 거고 일, 이 년 후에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저도, 어, 많은 분들이 뭐 이거 뭐 처음에는 구독자분들이 사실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조회수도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 자신하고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도 제가 얘기하지만 저희 목표는 일 년 동안 일주일에 한 두 개 정도 영상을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올려서, 어, 일 년 후에 내 영상이 쌓여있는 내 채널을 보고 내가 흐뭇해 하겠다. 그러니까 구독자나 조회수나 뭐 성공이나 이런 거보단 그냥 내 채널에 내가 영상을 이렇게 쌓아놓고 있고 내가 나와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겼다라는 걸 보면서 흐뭇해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도 시작하게 되면 혹시 그런 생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유튜브는 어렵다. 그리고 자기 시간을 투자하는데 처음에는 반응이 거의 없다고 보시고 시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이, 이거 외국 자료인데 외국에서도 이거 한국뿐 아니라 외국도 유튜브로 성공하는 걸 그만 어렵다. 그래서 유튜브를 이제 노동을 착취한다라고까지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했는데 하다가 포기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고 뭐 백 명이 시작하면 그중에 구십 명 이상은 다 포기한다고 하더라고요, 유튜브가. 그런데도 사실은 제가 이걸 하게 하면서 제가 굉장히 자극된 거는 이런 강연, 저같이 굉장히 전문적인 얘기를 하면서 그 유튜브를 하는 분들 중에 한 삼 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구독자가 몇만 명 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분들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꽤 오래전부터 하셨으니까 이제 구독자가 거의 그만큼까지 생긴 거고, 야, 이렇게까지 영상을 만드는 거 쉽지 않은데 대단하다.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됐고요. 저는 그래서 유튜브 얘기를 할 때 유튜브 스타가 되기 위한 세 가지 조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얘기하는데, 그 첫 번째는 지속성이라고 얘기해요. 영어로 이제 이거 사실은 이 자료는 제가 어디서 영어로 강의를 해야 되는 자리가 있어서 제가 만들어 놨는데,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고, 뭐 스타성도 있고, 뭐 재미도 있어야 되고, 수익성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첫 번째가 지속성이다. 그래서 온라인 모바일에서 성공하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 기존에 영화나 티비에서는 재밌는 컨텐츠가 나오고 굉장히 좋은 컨텐츠가 나오면 사람들이 확 갑자기 관심을 가지면서 그 컨텐츠로 스타가 되고 돈을 엄청나게 벌고 성공하고 이런 걸 봐왔는데, 실제로 그거는 이미 성숙된 시장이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거고요. 지금 유튜브나 이런 쪽은 컨텐츠가 수도 없이 많이 쏟아지고 있고, 그 많이 쏟아지는 컨텐츠 많은 채널 중에 어떤 게 하나가 나왔다고 해서 그걸 사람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알려지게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시간이 필요하고 그게 일, 이 년 정도 걸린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일, 이 년 동안 지속적으로 어떻게 자기가 즐기면서, 그러니까 자기가 즐겨야죠. 이거 하는 걸 즐기면서 컨텐츠를 올릴 수 있는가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얘기 드렸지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운데도 열심히 하셔서 꼭 성공한 유튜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어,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